5월 15일 아침 송원재TV 시작합니다. 영남권에서 사흘 동안 살았습니다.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가 TK, PK 사흘 동안 영남권에서 살다가 이제 오늘부터 수도권 유세에 나섭니다. 김문수 후보는 영남을 근거로 해서 정치 활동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출마를 하긴 했었지만 주로 경기도 수도권에서 정치 활동은 했습니다. 고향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경북입니다. 그래서 또 김문수 후보는 이 유세를 하거나 선거운동에 있어서 폭발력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진실되고 진정성을 가지고 있죠. 뭐 과거에 YS나 또 박근혜 전 대통령과 대비를 하면 이렇게 화끈하지는 않습니다. 또 윤석열 후보와 대비해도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진정성은 느껴졌다라는 평가드리고 영남이 가장 중요하다. 영남에서 이 김문수 후보로의 지지율이 결집이 되어야 뭐 정말 이번 대선을 한번 해볼 수 있다. 매우 건방지게 민주당 이재명은 지금 TK에서 30% 이상 40%까지, PK에서는 50%까지를 목표치로 잡고 있습니다. 만약 이렇게 된다면 이번 대선은 하나만 합니다. 그런데 절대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이다. 저 사법리스크 이재명 거짓말에 영남의 유권자들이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영남의 유권자들도 많은 것을 보고 있습니다. 정말 이 보수파를 지켜내고 이재명을 제압할 후보로 김문수가 적합한가, 김문수가 경쟁력을 가졌는가 라는 것을 여전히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압도적인 지지율 결집이 당장 일어나지는 않을 것이다. 그렇지만 영남에서 결국은 이 시간의 문제다. 결집은 일어나게 될 것이다. 사실은 이 대선 국면에서 이 양당의 민주당과 국민의힘 양당의 후보 경선이 치러질 때부터 이번 대선의 승부처는 어디일까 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는 뭐 어차피 이재명으로 가는 것이다. 국민의힘에서는 누가 될 것이냐. 이게 후보 단일화를 거치긴 하겠지만 이게 한덕수냐 김문수냐 한동훈이냐, 이 경쟁이 있을 때부터 이번 이 대선에서 최대 승부처는 지역적으로는 영남이 될 것이다. 영남이 어느 정도 결집을 하느냐, 보수파. 그 다음 내용적으로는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가 될 것이다. 이 이재명의 재판이 될 것이다.
이 부분이고, 또 국민의힘 쪽에는 후보가 누가 되든지 소위 윤 대통령과의 이 관계 정리, 그러니까 계엄과 탄핵에 대한 이 관계 정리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게 내용으로는 가장 큰 관건이었습니다. 이걸 어떻게 처리하느냐, 이게 어떻게 흘러가느냐, 이게 대선을 결정지을 것이다. 이제 선거 초반 영남 전쟁은 끝이 났습니다. 일단 일단락이 됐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일요일 있을 첫 토론회를 앞두고 이번 주 안으로 이 영남의 대결집, 보수 우파 국민의힘 쪽에서는 윤 대통령과의 관계 정리, 이 부분이 현안으로 떠올랐습니다. 당연히 민주당에서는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입니다. 민주당에서는 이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를 극복하기 위해서 소위 사법부를 완전히 장악하는 형태의 이재명 방탄, 조희대 공격, 이 방향으로 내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게 최대 승부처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어제 국회 법사위의 질의에 대해서 대법원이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관련된 이 재판에 대해서 이 대통령 선거가 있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되느냐, 지금 모두 연기를 했는데 대법원의 답변은 각 재판부가 알아서 할 일이다. 각 재판부에서 판단하게 될 것이다. 재판부의 독립입니다. 사법부의 독립입니다. 굉장히 상식적인 답변입니다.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각 판사들이 뭐 대법원이든 고등법원이든 지방법원이든 판사들이 모두 알아서 판단할 일입니다. 헌법에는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만 규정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내란 외환의 죄를 제외하고는 대통령에 대해서는 소추하지 아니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진행되던 이 재판은 어떻게 되느냐? 각 재판부 판사가 알아서 할 일입니다. 판단할 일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대법원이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에 대해서 파기환송을 결정을 할 때에는 당연한 것입니다. 고등법원에서 파기환송심을 하든지 뭐 어떻게 하든지 연기하든지 그건 고등법원에서 판단할 일입니다. 대법원은 재판이 중단되지 않는다. 대통령 선거 이후에도 재판은 중단할 수 없다라는 뜻만 내비친 것입니다. 그때도 정확하게 이 뭐 문구로서 표현하지는 않았습니다. 언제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판사는, 법관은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해서 먼저 재단하지 않습니다. 이제 재판이 걸리게 되면 판결을 내릴 때 판사는 판결로 말할 뿐입니다. 대통령 선거가 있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될지는 그때부터 다시 또 논란입니다. 또다시 전쟁입니다. 제가 이 대통령 선거, 이번에 대통령 선거는 1차 전쟁이다라고 보면 대통령 선거가 있고 난 다음에는 2차 전쟁, 더 심각한 전쟁이 벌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민주당은 국회를 통해서 또 난동을 부릴 겁니다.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고 나면 이제 국민의힘도 그냥 둘 수 없습니다. 이재명을 끌어내려야 합니다. 끌어내리는 방법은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입니다. 이재명은 5가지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각 이 재판부대로 판결을 내리게 될 겁니다. 재판을 그대로 진행하는 쪽도 있고 중단하는 쪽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대법원과 이 헌법재판소에 의해서 이 이재명의 재판이 어떻게 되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논란이 시작이 되고 판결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은 걸리게 될 겁니다. 지금 이재명의 재판이 모두 연기가 됐기 때문에. 가장 먼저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재판입니다. 이재명은 지금 이재명 방탄을 위해서 5가지 법안, 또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해서 탄핵, 갖가지 모든 방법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이게 개딸들은 좋아하겠지만 이 선거판에, 대선판에 이재명에 절대 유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제 답변처럼 이 재판부별로 이재명 이 재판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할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담당하고 있는 판사들마저 재단할 수 없습니다. 예단할 수 없습니다. 이재명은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선거에 도움이 안 되는데도 이렇게 밀어붙입니다. 법안도 희귀한 법안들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본 적이 없는 법안들입니다. 대법원의 판결이 있더라도 헌법재판소의 재판을 한 번 더 받도록 하자. 3심제를 완전히 부인하고 4심제로 만들자. 이재명 마음대로 하겠다라는 겁니다. 선거법 위반, 이 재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예 허위사실 공표에서 행위에 대해서 허위사실은 빼버리자. 그러면 허위사실 공표가 없어지는 셈입니다. 법을 바꿔서 아예 이재명의 재판을 없애보자. 또 대법원을 아예 지금 대법원이 14명인데 대법원장을 비롯해서 이걸 아예 100명까지 만들어버리자. 대법관들을. 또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이재명 재판이 무죄가 아니면 모두 재판을 중단시키는 법안을 아예 만들자. 조희대 특검 비롯해서 별의별 희한한 법안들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법안들을 그냥 대법원 협박용으로, 급박용으로 이 법안들을 추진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법사위를 통과된 것도 있고 법사위에 계류 중인 것도 있습니다. 아마 다음 주에 또 그 이후에 대통령 선거가 있기 전에 민주당은 이런 법안들을 국회 통과를 시킬 겁니다.
대통령 선거 이전에 모두 통과를 시킬 겁니다. 민주당으로서는 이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재명 재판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또 이재명이 재판에 의해서 끌어내려질 것이기 때문에, 또 대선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야 하는 겁니다. 독재의 시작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모든 독재가 사법부를 망가뜨리는 걸로, 사법부를 완전히 장악하는 걸로 독재를 시작합니다. 내세우는 논리는 일견 그럴듯해 보입니다. 국민들의 손으로 선출되지 않는 사법부가 어떻게 국회 또는 행정부를 모두 장악할 수 있느냐, 재판을 통해서. 그럴듯합니다. 히틀러의 논리입니다. 국민들의 손에, 국민들의 찬성을 받으면 독재를 해도 괜찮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이 부분을 막기 위해서 삼권 분립이 있는 것입니다. 민주주의가 이루어진 이유는 민주주의는 국민의 뜻으로 모든 것을 다 결정을 합니다. 그런데 국민들의 뜻대로 할 수 없는 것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사법부입니다. 이 국민들의 뜻에 따른다라고 하는 이 민주주의의 대원칙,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주의의 가장 큰 약점으로 꼽힙니다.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 대법원, 법원 제도를, 사법부를 만들어 둔 겁니다. 최종적으로 사법부는 5천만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모두 이재명을 처벌하지 말라라고 해도 사법부는 처벌합니다. 처벌할 수 있습니다. 법을 위반했다면. 이제 이 마지막 장치로 이렇게 민주주의를 지키는 마지막 보루로 사법부를 두고 있는 것입니다. 이걸 허물지 않고서는 독재도 되지 않고 이재명 방탄도 되지 않는 겁니다. 이 문제 앞에 선 겁니다. 뭐 상식적인 겁니다. 판사들이 알아서 할 일이다. 대법원으로 재판이 올라오면 대법원은 대법원의 판결을 내릴 겁니다. 이제 이런 법안들이 모두 국회를 통과하면 곧바로 국민의힘에서는 헌법 소원도 제기하고 뭐 각종 할 수 있는 모든 법적인 제소를 하게 될 겁니다. 이재명이 그럴 리도 없지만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이제 헌법재판소, 각종 법원, 대법원 모두 자신 앞에 놓인 이 이재명 관련 이 법안들에 대해서 판단을 하게 될 겁니다. 서로 판단이 부딪히기도 할 겁니다. 뭐 엉망진창이 될 겁니다. 헌법재판소의 판단이라고 해서 무조건 또 판사들이 따르지도 않습니다. 판사들이 어떤 뭐 결정을 한다라고 해서 헌법재판소도 자기 나름대로의 결정을 내리게 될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것이다 라고 하는 점입니다. 어느 순간 이재명은 이 판사의 판결에 의해서 끌어내려질 것입니다. 대통령 선거는 다시 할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당은 어떤 경우든 누가 대통령이 되든 국회 독재를 통해서 또 난동을 부리게 될 겁니다.
이런 상황이 불을 보듯 뻔한데 대통령 선거에서 도움이 되지 않는데도 이재명이 지금 자신의 방탄법안, 이 대법원 겁박을 계속할 것이고 계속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번 대선에서의 그런 리스크는 안고 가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방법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재명은 지금 침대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뭐 선거운동을 하는 거 보면 큰 의욕이 없습니다. 내일 빨리 투표했으면 좋겠다라는 식입니다. 실수만은 하지 않고 빨리 이 선거가 넘어갔으면 좋겠다. 자기 당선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의 관심은 이 자신의 재판을 없앨 수 있느냐 없느냐. 일이 이렇게 되고 있고요. 이제 영남의 1차 전쟁은 정말 끝났습니다. 영남에서 얼마만큼 지지율이 폭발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 지금 조금씩 움직이고는 있습니다. 지지율은. 말씀드린 대로 일찍부터 이 민주당의 이번 대선에서 가장 큰 리스크는 이 사법 리스크라고 본다면 국민의힘으로서는 누가 후보가 되든지 윤 대통령과의 관계 설정, 이게 가장 큰 것이었습니다. 대선 초반부터 윤 대통령과의 관계 설정, 이게 불거졌습니다. 이게 불거진 이유는 빨리 이 부분을 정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영남권에 김문수 후보가 가 있을 때 이 문제를 불러일으켜야 하는 것입니다. 영남권 주민들에게 윤 대통령과의 관계 정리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건 정도라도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번 주 안으로는 정리가 되어야 합니다. 별의 별 이야기가 다 떠돕니다. 뭐 김문수 후보가 계엄에 대해서 사죄를 하니까 윤 대통령이 김문수 후보에게 전화를 해서 노발대발 화를 했다라는 보도도 있습니다. 그런 보도에 대해서는 이 대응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대응을 하면 또 가짜뉴스를 퍼뜨립니다. 지금 윤 대통령이 김문수 후보에게 전화해서 그런 부분을 이야기할 그 환경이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윤 대통령 섭섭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이야기가 거론되는 자체가. 그런데 이미 예상됐던 부분입니다. 지난 탄핵 정국에서 윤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계엄은 문제가 만약 있었다 하더라도 윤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탄핵은 엉터리다. 윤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시위를 벌였고 온몸을 던졌습니다. 지금 뭐 계속 논란이입니다. 석동현을 뭐 선대위에 불러들인 것이 맞느냐, 정호용까지 뭐 이 고문으로 위촉을 했다가 또 이 해촉을 하고 소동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선거 때 있을 수 있는 뭐 약간들의 실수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김문수 후보가 말을 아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문수 후보의 생각도 분명합니다. 이건 이 대통령 후보 경선 과정에서부터 나왔던 이야기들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으냐? 전통적인 정통 보수 우파 지지층 윤 대통령을 지켜야 한다라고 하는 저 지지층과 함께 가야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렇지만 또 선거에서는 이겨야 합니다. 선거에서 이겨야 윤 대통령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방법의 문제, 시기의 문제가 좀 복잡해지는 것입니다. 지금 이 문제를 걸어서 한동훈, 한덕수 나자빠져 있고 사실은 이준석도 이 문제를 걸어서 후보 단일화는 생각도 하지 말라. 홍준표는 저 하와이에 가서 쓰레기 같은 짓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풀긴 풀어야 하는데 푸는 방법은 윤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여야 합니다. 윤 대통령이 여기에서 탈당이든 출당이든 하게 되면 윤 대통령의 팬덤도 있습니다. 또 윤 대통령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이 지지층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쉽고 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무마를 하면서 이 선거에 이기는 방향으로 가야 할 것이냐. 이게 지금 고민입니다. 고민은 하되 답은 나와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윤 대통령이 스스로 탈당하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출당시킬 수밖에는 없을 것입니다. 시간은 빠를수록 좋다. 이번 대선의 특이한 경우입니다. 물론 이런 일들은 숙성 과정을 거치는 것이 좋습니다. 어느 쪽이든 좀 용인할 수 있는, 납득할 수 있는 이 시간의 여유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전통적인 보수우파 지지층입니다. 윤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어쩔 수 없다. 선거 승리를 위해서 라고 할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재명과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 차이가 아직도 많이 납니다. 박빙의 승부가 될 것이다. 한자리 승부가 되고 있다. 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박빙의 승부가 될 겁니다. 그냥 되지는 않습니다. 뭔가를 해야 합니다. 뭔가를 하기 위해서는 보수 우파 지지층도 끌어안아야 되고 함께 가야 하고 중도로의 확장도 해야 합니다. 이제 이 부분 앞에서 시기만 남는 셈입니다. 이번 주 안으로 마무리를 해야 합니다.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오늘 정식으로 취임을 합니다. 어제 이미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이 스스로 탈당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했습니다. 김용태가 이야기한다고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김용태가 먼저 치고 나간 것입니다. 결국 김문수 후보가 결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뒤에는 또 자유통일당도 있습니다. 외연 확장도 해야 합니다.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김문수 후보는 엄청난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는 그런 인기를 끌어오는 그런 스타일은 아닙니다. 차분하게 진정성을 갖고 정말 단단하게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는 그런 정치 스타일입니다. 이런 것들을 고려할 때 이 부분, 윤 대통령과의 관계 설정, 이 부분을 서두르게 될 것이다. 이미 서두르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고요. 여기에서 제가 국민의힘이 승기를 잡았다, 김문수가 승기를 잡았다라고 보는 이유는 영남권이 결집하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 다음 말씀드렸던 대로 이재명은 사법 리스크가 있고 김문수는 윤 대통령 리스크가 있습니다. 이재명은 이 사법 리스크를 대선에서 불리하다 하더라도 그대로 끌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더 강도 높게 이 사법부를 장악하는 이 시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표는 떨어지게 될 겁니다. 김문수 후보는 윤석열 리스크, 윤 대통령 리스크를 처리합니다. 이미 가닥을 잡았습니다. 하나는 처리할 수 있고 하나는 처리할 수 없고 오히려 더 악화될 뿐입니다. 그 결과는 이제 지지율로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내용에 있어서 승기를 잡았다. 또 영남 전쟁에 있어서 뭐 기대하는 만큼의 폭발적인 압도적인 지지는 아니다 하더라도 영남도 이제는 바뀌고 있다, 디비지고 있다 라고 하는 점이 여론조사를 통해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 이번 대선은 이재명 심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번 주 안으로 이 구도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5월 15일 아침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